있죠?
있지요.
여기 왔습니까?
안 왔어.
안 왔어. 요 왔는데 또 그 친구가 또 새로 새로 기억나고 이 친구 보기 좋다 하는 친구 있죠?
네.
네, 가서 데리고 오세요. 자, 학교 다닐 때 사랑했던 친구 있습니까?
있죠.
지금은 사랑하는 친구 있습니까? 근데 이 친구에게 내가 선물 하나 주고 싶다는 친구 있습니까?
그래도 없이요.
없어요. 네, 오늘 갈 때 차 태워 갈 친구 있습니까?
있어요.
데리고 오세요. 자, 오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재정옥.
어디에 사십니까?
창원에 있습니다.
오늘 같이 친구예요? 같은 차 타고 오셨어요? 좋습니다. 이쪽으로 함께 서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데리고 나와서 빨리. 뭘 할 건지는 모르시죠? 예, 절대로 예, 이것만 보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학교 다닐 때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면서 이제 재밌는 게임을 할 텐데요. 맛있는 게 보이죠? 예, 맛있는 게 보이죠? 예. 자, 지금부터 둘, 둘, 둘 갑자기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자, 손가락으로, 예, 손가락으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먹는 음식에. 자, 이쪽에도 두 분이 오시면 참 좋겠는데 그러면은 세 개, 세 개 쪼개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공평하게 남자 한 분, 여자 두 분, 여기 남자 한 분, 여자 두 분 붙어주세요. 일로. 예, 오늘 잠깐만 빌려 쓸게요. <laughs> 뒷짐 져주세요. 자, 뒷짐을 지고 지금부터 <laughs> 안에 맛있는 게 들어있습니다. 그 맛있는 거를 절대 입에 넣었다가 뱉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맛있는 게 들어있습니다. 준비하시고 절대 체면 가리지 마세요. 무조건 머리 집받고 뺏으면 입에 들고 있는 분들이 승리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laughs> 자, 스톱! 아, 손대지 마세요. 어차피 뭐 하세요 지금 안 하시고. <laughs> 자, 인증샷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지금부터 미션을 제가 드릴 겁니다. 이거 하자고 부른 거 아니에요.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지금 입에 물고 있는 이 사탕을 가장 나를 괴롭혔던 친구한테 가서 먹여줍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먼저 먹이시는 분에게 제가 선물 나갑니다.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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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우짜라쿠 팀, 나잡아봐라 팀 준비하시고요. 지금부터 빨리 나와서 함께 해주세요. 도망가고 난리 났다. 자, 제일 먼저 오는 팀!
데리고 왔어요. <laughs> 절대 입에 넣었던 거 다시 뱉지 마세요. 더럽그러시. 자, 봅시다. 입에 넣었는지. 누구였어요? 얼마나 괴롭혔길래. <laughs> 얼마나 괴롭혔길래. 예. 자, 사탕 드셨어요? 이쪽은 왜? 준 사람이 어디 있어? 예, 주신 분. 이쪽은. 예. 자, 그러면은 입에 있는 사탕을 지금부터 다시 <laughs> 건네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제일 먼저 드리는 분에게 시작! 아, 들으라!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사탕을 안 물고 계신 분 뒷짐 지시고 머리 쳐박고 지금부터 안에 있는 사탕을 찾기 시작합니다. 시작! 찾았어요? 찾았습니까? 자, 뱉지 마라, 드르꾸러 씨, 침 묻은 거. <laughs> 자, 지금부터 지금 사탕 무신 분들, 예, 제일 먼저 사탕 무신 분들에게 여러분, 아까 이쪽이 제일 먼저 빨랐고요. 남장분들 여기 빨랐습니다. 자, 뒤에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사탕 무신 분들, 데리고 온 친구분들, 예, 학교 다닐 때 제일 괴롭혔던 친구들에게 지금 빨리 가서 사탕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데리고 나오지 마세요. <laughs> 자, 우짜라고 팀, 예, 잘 보셨죠? 예, 자, 지금부터 여자 넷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자 넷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빨리 나와주세요. 빨리. 여자 네 분 빨리 나와서 선물 받아가세요. 저렇게 선물 받아가는데 여기 선물이 많이 없네. 나오세요, 빨리. 앉지 말고 <laughs> 앉지 말고 빨리 가세요. 절로 선물 받아가세요. 빨리 나오시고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빨리 나오세요. 뭐 가이소 하지 말고 빨리 나가세요. 예, 오세요, 오세요. 선물 받아가는데 뭐 쪽팔린 게 어디 있노? 자, 빨리 가자. 아, 쪽팔린 건 집에 가서 팔고. 자, 아직 주지 마세요. 거기에 아직 주지 마세요. 예, 게임 하라고 부른 거예요. 예. 자, 최고의, 예, 와서요 게임을 해야 선물 받아가지. <laughs> 자, 뒷짐 지시고. 아이고, 지금 아니면 언제 합니까? 자, 밀가루 제일 최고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피부 미용에 좋은 팩을 하신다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예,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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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합시다. 예, 이렇게. 아, 손가락 먹는 음식으로 손가락 비비지 말고. 자, 준비하시고 제일 먼저 찾는 분 머리를 바로 드시기 바랍니다. 두 개 물면 안 돼요. 한 개만. 한 개만. 준비하시고 시작!
1등, 2등. 자, 삼키지 마세요. 삼키지 마세요. 그 사탕 내 학교 다닐 때 제일 괴롭혔던 친구에게 달려가서 먹입니다. 시작! 손대지 말고 뛰어가세요! 자, 누가 받는지 한번 보자. 자, 이 사탕을 받으실 분 누굽니까? 제일 괴롭혔던 친구. 그때 그 친구를 찾아서 <laughs> 그 친구 일어나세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빨리 나오세요. 자, 빨리 데리고 나오세요. 빨리 빨리 나오세요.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에게 승리. 오, 역시 1등. <laughs> 기분이 어떻습니까?
뿅 갑니다. 뿅.
평갑니다. 자, 학교 때 괴롭혔던 내 친구가 오늘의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형님은 기분 어떻습니까?
직입니다.
직입니다. 어떻습니까?
더럽습니다.
더럽습니까? 자, 지금부터 물고 있는 사탕 먹지 마시고 그대로 친구에게 전달합니다. 시작! <laughs> 뭐합니까 지금? 형님아, 빨리 주라. <laughs> 빨리 주라, 빨리. 자, 상품이 달려 있습니다. 좋습니까? 안 좋네 아직. 주세요 빨리. <laughs> 이럴 때 공개적으로 뽀뽀하지 언제 하노? 다 커갖고 언제 뽀뽀하노? 빨리 해라. 시작! 아, 들으라. <laughs> 시작! 그 무대 뒤에 가갖고 해라. 그지? 안 되겠다. 자, 오세요. 일단 줬다 치고, 예, 줬다 치고. 형님이 생각해도 더럽죠? 그러니까 형님 손에 들고, 그대로 들고, 들고. 자, 지금 사탕을 받으신 분 뒷짐지시고, 뒷짐지시고, 남자분들 뒷짐지세요. 고개 쳐받고 지금부터 사탕을 찾습니다. 제일 빨리 찾으시는 분에게, 예, 점수가 올라갑니다. 형님아, 형님아, 시작하면 좀 준비하시고 시작! <laughs> 일로 오나. <laughs> 시작하면 하라니까는 진짜. 자, 지금부터 학교 다닐 때 제일 사랑했던 친구를 찾아가서 선물을 드립니다. 진짜 더러운지 골라서 하고 있다 지금. <laughs> 시작! 달려가세요. 빨리. 학교 다닐 때 사랑했던 친구를 달려가서 그냥 사탕만 먹여주세요. 자, 집행부 여러분께서는 1등, 2등, 3등, 4등에게 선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남초다. 예, 우리가 남초다. 토카이 뛰고 말 달리고 중에서, 자, 여자 두 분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자, 갖고 있는 선물 소진 다 하겠습니다. 예, 놔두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아, 섹시하게 잘생겼다. 와. 자, 사탕 채워주셨습니까? 예. 빨리 와주세요, 빨리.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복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복은 여러분들이 2년 동안 좋은 일들이 함께 하실 수 있는 비단복입니다. 비단복. 예. 이쪽에 손대지 마세요. 절대 손대지 마세요. 자, 이쪽에 두 분 부족합니다. 여자 두 분 빨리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예, 두 분. 토까이 뛰고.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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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분 더. 여자 한 분 더.
야야, 입 벌리고 있거라.
빨리 오세요, 빨리. 예. 내가 뭐 어떤 거 시킬 줄 알고. 예. 저는 기분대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예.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마세요. 예. 더럽고로 손 없는 음식에 손대고 이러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손대지 마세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자, 손 대지 말고 입으로 찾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세요. 잠깐만. 자, 반칙하면 어찌된지 가르쳐 줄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드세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알아서 뛰가 너 말도 안 듣고. <laughs> 말도 안 듣고 뛰가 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제가 어떤 지령을 내리면 그 지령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예. 자, 오세요, 빨리. <laughs> 학교 다닐 때, 예. 학교 다닐 때 짝지 왔어요? <laughs> 짝지 안 왔어요? 자기 짝지도 모르고 있다, 지금. 어? 담배 펴서 싫다고. 짝지 찾아오세요. <laughs> 각 지금부터 학교 다닐 때 짝지를 찾아오십시오. 출발! 짝지 오늘 담배 피고 술 먹고 다 했는데 오늘 웃잖아. 자, 그 짝지 빨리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그 짝지에게 제가 또, 예, 다른 지령을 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우리 짝지들이 전부 남자고. <laughs> 이야, 여자 짝지는 없는가 봐요. 자, 1등으로 온 팀이 어떤 팀입니까? 네, 봐주시기 바랍니다. 1등. 자, 점수 먼저 획득하셨습니다. 혹시 입이 가슴에 있어요? 가슴부터요, 되는 거. <laughs> 가슴에 왜 버렸어? 이쪽에 친구가 꼭꼭 숨어 있었나 봐요. <laughs> 딴 데가 있노. 자, 그때 그 친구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좀 이상하다. 아니, 왜 사탕을 안 먹이고 그래 데리고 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라면 좀 해라 좀. <laughs> 미리 하지 말고 준비하시고 형님 선글라스 벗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자, 뒤로 돌려주시고 사탕을 전달해 주십시오. 사탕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laughs> 했습니까? 자, 아 근데 받았습니까? 자, 받은 사탕 우리 남성분 입이 비어질 수 있도록 남성분들 여성에게 다시 건네주십시오. 예, 주신 분들 계속 계세요. 자, 남성분들 뒷짐지시고 사탕을 찾기 시작합니다. 시작! 사탕을 삐딱하게 물고 있으면 담배 피는 걸로 보이잖아요. 일로 오세요. <laughs> 자, 지금부터 사탕을 무신 남성분들은 학교 다닐 때 제일 사랑했고 좋아했던 친구에게 가서 사탕을 줍니다. 시작! 빨리 달려, 빨리 빨리 빨리. 자, 제일 먼저 오시는 분에게 뭐하노 지금? <laughs> 아따, 이 두 분은 징하다 진짜. <laughs> 엄청 사랑하셨나 봐요. 예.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큰일 날 뻔했다. 예. <laughs> 자, 이분들에게 지금부터 사탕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사탕 마주보시고 쌍으로 물고 있다. <laughs> 사탕 전달 시작! 와글로 지금 짝주끼리 뽀뽀하고 있는지 뭐하고 있노? 자, 뒤에 보시고 뒤돌아서세요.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룹사운드 해피데이 타임!